안녕하세요. 다인TV의 다인입니다. 제가 이전에도 경제전파사 콘텐츠를 공유한 적이 있는데 이번에도 한 가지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반기 IPO 대어로 꼽히는 LG에너지솔루션, 일명 LG에솔. 상장을 앞두고 상장에 직격탄을 날릴 만한 사건이 터졌다고 해요. 과연 그 사건이 뭔지 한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뉴스와 친근하신 분들이라면 이미 다 아실 만한 사건이에요. 바로 미국 제너럴모터스의 쉐보레 볼트EV 리콜 사건인데요. 전기차 배터리 불량으로 볼트EV 73,000대를 추가 리콜한다는 소식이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바로 이 모델에 LG에너지솔루션이 만든 배터리가 들어가 있다는 거죠. 앞서서 이 자동차 산업 역사상 최대 피해로 꼽히는 현대차 리콜에 이어서 이번에 GM 리콜 사태까지 나면서 상장을 앞두고 악재에 악재가 겹친 건 아니냐 이런 이야기도 나오는데요. 또 한편으로는 글로벌 자동차 제조사들과 연이어서 파트너십을 맺고 있는 LG에너지솔루션의 품질을 정말 믿을 수 있냐 이런 의구심까지 제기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 보니까 상장을 앞둔 LG에너지솔루션 입장에서는 당연히 당황스럽고 곤혹스럽겠죠. GM의 이번 리콜은 작년 11월과 올해 4월에 이어서 세 번째 리콜이에요. 그만큼 GM도 부담감을 많이 안고 있기 때문에 무엇이 잘못됐는지에 따라 그 책임을 아주 강하게 물을 가능성도 있어 보이는데요. 앞서 두 번 리콜에서는 배터리 불량으로 2017년에서 2019년 모델 볼트 전기차 6만 9천 대에 대해 교체 결정을 내렸었고요. 이번에는 기존과 다른 차량이 포함이 되면서 사실상 쉐보레의 모든 전기차 모델이 리콜 대상에 들어간 셈이 됩니다. 그렇다면 당분간 판매를 중단하겠다까지 선언을 했으니까 리콜 비용에다가 배상금까지 좀 물을 그런 위험이 생겼죠. 그리고 전체 리콜 비용으로는 약 2조 1천억 원이 예상이 되는데 이번 화재 원인에 대해 GM, 또 배터리 셀을 만든 LG솔루션, 그리고 이 셀을 결합해서 모듈을 만든 LG전자, 이 세 곳이 합동 조사 중에 있습니다. 사실 리튬이온 배터리는 LG의 자존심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의 모기업인 LG화학은 1992년 리튬이온 배터리를 연구하기 시작했고요. 또 오랜 시간 전기차 배터리를 연구, 개발하면서 폭스바겐, GM 이런 글로벌 고객사도 확보를 했고요. GM과의 인연은 2009년 시작이 됐어요. 이 세계 최초의 리튬이온 기반 양산형 전기차인 쉐보레 볼트의 단독 배터리 공급사로 선정이 됐죠. 단독이었으니까 그만큼 좀 신뢰가 두터웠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는데, 그래서인지 GM과 합작법인 설립에도 나서기도 했죠. 또 진행 중인 투자도 상당합니다. LG화학은 리튬이온 배터리 시장 공략을 위해 1200톤 규모 공장을 증설했고요. 연내 추가 공장도 착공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배터리 생산 능력을 높이기 위한 투자가 한창 진행 중인데 사고, 리콜 이런 것들이 잇따라 발생하니까 당연히 LG 측도 또 LG의 제품을 공급받았던 자동차 제조사들도 또 이에 투자한 투자자들도 불안하기는 마찬가지겠죠. 그리고 이런 심리적인 것뿐만이 아니라요. 실제 진행 중인 투자나 아니면 합작법인 설립 같은 이런 계획들에 약간의 변형 또는 차질이 있지 않을까라는 우려도 있는 게 사실입니다. 특히 올해 연말에 상장을 앞두고 있는 LG에너지솔루션 입장에서는 진짜 지금 상황이 큰 고비일 수밖에 없는데요. 연이은 화재 사고와 리콜의 품질 우려가 높아진 것도 투자자들의 불안을 키우고 있습니다. 상장하면 뭐하냐, 성장의 경고등이 켜질 건데 이런 우려가 있는 건데요. 글로벌 자동차 제조사들이 이 LG에너지솔루션의 기술력, 품질을 믿지 못하면 고객사로 들어올 수가 없겠죠. 그러면 당연히 기업 이익에 영향을 줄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렇다 보니 성장 후 시가총액이 100조 원에 이를 것이란 장밋빛 전망이 있었지만 지금 이번 리콜로 LG에너지솔루션 상장이 불투명해졌다는 분석도 있어요. LG에너지솔루션은 지난 6월 8일 유가증권 시장에 상장 예비심사 신청서를 제출을 했지만 평균 심사 기간인 2달을 훨씬 넘은 지금까지 아직도 승인이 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거래소 관계자는 심사가 지연된 이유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밝힐 수 없다라는 입장입니다. 하지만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이번 GM 리콜 리스크가 조단위 손실로 이어질 수 있어서 심사 기간이 좀 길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그런 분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LG에너지솔루션에 투자를 하고 싶으셨던 분들, 청약하고 싶으셨던 분들은 이 쉐보레 볼트EV 화재의 원인이 정확하게 어떻게 나오는지 또 그 리콜 리스크가 어느 정도 있을지 그 여파를 한번 따져보셔야겠습니다. 만약에 전기차 배터리를 공급받을 곳이 LG에너지솔루션밖에 없다면 화재나 리콜 사태가 있더라도 이곳으로부터 공급받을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러면 LG에너지솔루션의 매출도 어느 정도 안정적으로 유지가 될 수 있을 텐데 지금은 좀 상황이 다릅니다. 경쟁사들이 매우 많아졌거든요. 특히 중국의 CATL이 대표적인데요. 이 CATL 기존에는 리튬이온 배터리보다 출력은 좀 낮지만 인화성도 그만큼 낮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 리튬 인산철 배터리를 좀 주력을 해왔었는데요. 이제는 거기에 더해서 나트륨 이온 배터리를 공개했다고 합니다. 나트륨 이온 배터리 역시 출력이 낮다는 단점이 있긴 하지만 기존 리튬 이온 또는 리튬 인산철 배터리보다 가격이 훨씬 저렴합니다. 출력이 낮은 점은 또 앞으로 제조 공정을 통해서 향상해 나가겠다고 말했으니까 이 가성비를 내세워서 글로벌 시장 점유율을 늘려나간다면 LG에너지솔루션이 조금은 긴장해야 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사실 LG에너지솔루션도 그렇다고 가만히 있는 건 아닙니다. 지금 가격, 성능 모두 잡은 배터리를 개발 중에 있는데 그게 바로 하이니켈 배터리입니다. 특히 NCMA, 니켈, 코발트, 망간, 알루미늄이 들어간 배터리를 현재 개발 중에 있는데요. NCMA 배터리는 양극재 내 니켈 함량이 89%에서 90% 정도에 달하고 가격이 좀 비싼 코발트는 5% 이하로 넣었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가격을 잡겠다라는 거고요. 여기에다가 값싼 알루미늄을 더해서 가격 경쟁력을 더 높인 배터리라고 합니다. 이런 배터리로 이제 중국을 비롯한 해외 다른 경쟁사들과의 경쟁에서 승기를 잡을 수 있을지 좀 지켜보셔야겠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은 내년 상반기에 GM과의 합작 법인인 얼티움셀즈에서 이 NCMA 하이니켈 배터리를 처음으로 양산할 계획인데요. 향후에는 GM이 만드는 차세대 전기차에 모두 이 배터리가 들어갈 예정입니다. 하지만 이번 볼트EV 리콜 사태로 이 GM과의 합작 법인이 취소되지는 않겠지만 계획대로 차질 없이 진행될지는 조금 신중하게 지켜봐야 할 필요가 있다라는 전문가들의 의견이 있습니다. 경제전파사가 보내드리는 콘텐츠만으로도 경제의 흐름을 읽어나가시는데 충분히 유용하니깐요. 경제에 관심 있으신 분들 지금 바로 친구 추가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